시청하시기 전 잠깐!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패일입니다. 오늘 해볼 강장은 일조 삼천육백억 강화장사입니다. 아무튼 강장 시작하겠습니다. 아이콘 드레스 육화강장으로 진행하겠습니다. 어? 이건 좀 생각 못한 거긴 한데 다, 다시 붙여보겠습니다. 아, 토레스가 일찍 붙어야지 주인분이 되게 좋으실 텐데. 어? 아, 사고인데 이거는? 나이스. 일단 계속 붙여보겠습니다. 사카가 진짜 문제인데. 자, 여기서 페르난도 토레스 사카가 풋! 나이스. 가자! 아이콘 페르난도 토레스 은카가 제발 풋! 나이스. 이제 이러면 유카를 바로 때릴 수 있는데 유카는 뭐다? Drop the beat. 유카는 Drop the beat 브금 틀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브금 틀겠습니다. 오케이, 비트의 흐름에 맡기면서 아이콘 페르난도 토레스 붙으면 일 점 육조. 제발 붙자 정모야! 와! 뭐 이러면은 이래서 제가 강화 유튜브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페르난도 토레스 아이콘 육화 원투에 먹었습니다. 이건 이적시장에 팔아두겠습니다.
일단 주인분의 의견을 좀 물어보겠습니다. 어, 주인분이 이제 그만해달라 하셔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오늘 스케줄 일 점 삼 조로 일, 이 점 사 조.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